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서 적극적으로 성도들이 입어야 할 옷, 즉 그리스도인들이 구비해야 할 덕목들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바울의 논리에는 빈틈이 없습니다. 덕목들로 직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최우선적으로 왜 이런 옷으로 몸단장을 해야만 하는가, 즉 그런 옷을 입어야 하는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입니다. 두 번째로 거룩하고 구별함을 받은 자입니다. 세 번째로 사랑하신 자라는 것입니다. 세 말씀 중 중심은 하나님의 택하심에 있습니다. 택하심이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선수적이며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역사하셨음을 나타냅니다. 여기에 구원의 절대적인 안전성이 있는 것입니다. 만일 인간이 하나님을 택한 것이라고 말한다면 언제 놓치게 되고 잃어버리게 될지 불안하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택하심 속에는 거룩과 사랑과 은혜와 모든 신령한 복이 다 들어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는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지고지선한 경지인 것입니다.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언제부터 시작되어서 언제 완성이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시점은 창세 전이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하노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창세전에 시작이 되어서 종말에 완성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이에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모든 시련이나 고난이 하나님의 택하심과 이루심 사이에 끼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도달하게 되는 결론입니다. 이를 믿기에 그리스도인들은 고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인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택하심은 구원 확신의 절정입니다. 우리를 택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넣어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하셨습니다. 주님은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자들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대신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너무나 자주 그리고 쉽게 말하고 듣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담긴 영광스러움에 대해서 너무 둔감한 것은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이란 예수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택하셨다는 말은 사랑하셨다는 말이며 거룩하게 구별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나 이제나 이러한 자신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위험인 것입니다.